안녕하세요. 천안 길디자인 미술학원 우리쌤입니다. 어, 오늘 준비한 그림은 이제 접시와 그 다음에 체리 초콜릿 케이크, 그 다음에 쇠칼, 이 세 개를 준비를 했고요. 어, 그림 그리는 동영상을 보시기 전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제가 출연하게 되었습니다. 이 그림에서, 어, 저희는 이제 앞서 벌써 수업을 진행을 했지만 많은 친구들이 이런 고민을 하게 돼요. 구도를 짤 때는 도대체 어떻게 짜야 되고, 어, 공간 구성을 할 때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어, 생각을 하실 거예요. 저는 아이들한테 가르칠 때 아무래도 주제부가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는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주제부의 연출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아이들한테 설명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번 그림 같은 경우에는 케이크죠. 조각 케이크. 그래서 케이크나 아니면 뭐 과일, 아니면 진짜 음식 같은 경우에 나올 때 아이들한테 늘 항상 잘라라, 잘라서 표현을 해라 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. 이 케이크 같은 경우에도 칼이 정중앙에서 나와서, 어, 분리를 시켰죠. 잘랐죠. 근데 아이들한테 제가 가르쳤을 때는 한 번만 분리시키는 것보다는 삼 단 분리를 해라. 이렇게 한 번 잘라서 하나, 두 개 개체가 있는 것보다 한 두 번 잘라서 개체가 하나, 둘, 세 개 란 그런 식으로 연출을 하게 되면은 이 보이시는 이 주제부의 외곽 라인, 이 주제부의 외곽 라인이 재밌어질 거다라고 아이들한테 설명을 했습니다. 그래서, 어, 주제부를 연출을 할 때 좀 그런 걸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고, 저는 아이들한테, 음, 경험을 해봤었던 물체라면 내가 어떤 경험을 했는지를 생각해봐라 라고 저는 아이들한테 가르치고 있어요. 예를 들어 저는 케이크를 항상 먹을 때 생크림 케이크를 먹던 딸기 케이크를 먹던 이런 체리 초콜릿 케이크를 먹던 항상 이제 케이크를 자르죠. 열심히 잘라요. 하나, 한 등분, 두 등분, 세 등분, 여덟 등분, 열 등분, 등분을 놓고 그 조각 케이크를 딱 들었을 때 항상 딸기가 떨어져요. 항상 딸기가 또르르르 떨어져서 아, 내 딸기 하고 딸기를 못 먹는 경우도 저는 많았습니다. 그리고 생크림 케이크 같은 경우에는 케이크를 들었어. 그럼 생크, 생크림이 딱 떨어져서 옷에 아! 묻어가지고 맨날 휴지로 닦고, 저는 그런 경험을 가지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대부분 그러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요. 그래서 이 케이크를 연출을 할 때 저는 칼로 이제 조각을 냈지만 여기 지금 보이시면은 초콜릿 크림과 그 다음에 체리가 뚝 떨어져 있죠. 그래서 어, 내가 그런 경험을 했었는데 그런 경험을 여기에 반영해보자. 이렇게, 어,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거는 되게 무시 못하거든요. 어, 아예 생판 모르는 개체가 나오는 것보다 알고 있는 개체를 좀 더 잘 그리고 잘 연출을 하듯이 그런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주제부의 연출을 해준다면 좀 훨씬 더 수월하게 주제부를 구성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 보이는 이 재질 특성상, 어, 이 블랙이 찍혀져 있는 이 쇠칼이 눈에 보이는데요. 어, 이 쇠 같은 경우에는 쇠랑 유리랑 가장 큰 차이점이 있죠. 쇠 같은 경우에는 물체의 가장 뒤편에 나오는 게 좋아요. 왜냐면 물, 물체가 앞에 있고 뒤에 쇠가 있을 때 이렇게 보입니다. 비칩니다. 거울처럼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어, 유리는 앞쪽에 위치해주는, 물체 앞쪽에 와, 와주는 게 좋고, 쇠 같은 경우 물체 뒤쪽에 와주는 게 좋기 때문에 어, 이 케이크를 딱 잘랐을 때 물체가 앞에 있고 칼이 뒤에 연출을 함으로써 그냥 묘사를 나타내는 것보다 이 칼 뒷면에 거울처럼 얘 뒷부분이, 케이크와 체리의 뒷부분이 보이는 듯한 연출을 해, 해주는 게 조금 더 묘사에 대한 퀄리티를 조금 더 높일 수 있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릴 수 있겠네요. 어, 우선은 이 그림에 대한 채색 영상은 다음 영상에서 재생이 되니까 그 그림을 도대체 어떻게 채색을 했고 이 체리랑 그다음에 초콜릿이랑 접시랑 칼은 어떻게 채색이 됐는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아, 참. 어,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천안 길 디자인 미술학원 우리쌤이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봬요. 안녕.